안녕하세요. 몰랐던 1분입니다. 혹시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투명한 스크린 위에서 데이터를 자유자재로 조작하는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그런 미래 기술이 이제 수술실에 등장했습니다. 상상해 보셨나요? 의사가 마치 환자 몸속을 투시하듯이 수술하는 미래를요. 놀랍게도 이 미래가 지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Medivis라는 혁신적인 기술 때문인데요. Medivis는 증강현실과 인공지능이 결합된 첨단 의료 플랫폼입니다. 의사들이 수술 중에 특수 AR 글라스를 착용하면 환자의 CT나 MRI 영상이 3D 홀로그램으로 눈앞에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이 홀로그램은 환자의 실제 몸 위에 정확하게 겹쳐져 보이죠. 특히 복잡한 척추 수술에서 Medivis의 진가는 빛을 발합니다. 척추 주변엔 수많은 신경과 혈관이 얽혀 있어서 수술은 항상 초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작은 오차라도 환자에게 치명적일 수 있죠. 하지만 Medivis를 사용하면 의사는 시선을 돌릴 필요 없이 환자의 해부학적 구조와 병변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그리고 놀랍도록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치 몸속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요. 덕분에 나사 삽입 같은 정교한 작업도 오차 없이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술을 편리하게 만드는 걸 넘어섭니다. 수술의 정밀도를 극대화하고 환자의 안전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최소한의 절개로 수술이 가능해지니 환자분들은 통증이 줄고 회복 속도도 훨씬 빨라지는 거죠. Medivis는 이미 미국 FDA 승인까지 받아 실제 병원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AI와 AR이 만난 이 혁신적인 기술이 의료 분야를 어떻게 바꿔나갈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미래 의료의 충격적인 현실, Medivis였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몰랐던 사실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